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. 아, 절대 쫄지 마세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 지금 감독, 사실 저는 뭐 감독관이나 이런 걸 해본 적은 없거든요.
아, 네. 네. 저는 예, 이번에 두 번째로 이제 해봤거든요.
네. 아, 두 번째?
네.
오.
근데 이제 아, 그 참 역시 수능 감독은 할 때만 느끼는 거지만 너무 힘드네요.
네.
<laughs> 정말 발이 너무 아프고, 어, 그러니까 저번에 수능 감독을 했을 때도 아 조금 더 쿠션이 많이 들어간 아주 푹신한 신발을 신고 다음을 해야겠어라고 생각했는데 또 까먹고 그냥 갔거든요.
네.
<laughs> 그랬더니 아 이제 오, 한 오 교시쯤 되니까 아, 사 교시쯤 되니까 어, 미치겠는 거예요.
네.
발이 아파가지고. 다리도 아프고.
네.
근데 가만히 서 있어야 되고 움직이면 또 학생의 민폐니까 가만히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꼼짝 않고 나무처럼 계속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다섯 시간 넘게 어, 계속 나무 노릇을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거죠.
네네. 아니, 그러면은 앉을 수도 없어요?
<laughs> 네. 당연히 안 되죠. 그, 그거 아세요? 그거 수능 감독 거기 시험 거기 가이드 보면은 앉지 말라고 앉는 시험 감독이 앉았다고 민원 들어온 적 있다고 <laughs> 이렇게 써 있어요.
아, 네네. 음. 앉았다고?
네. 선생님이 잠깐 이제 결시자 의자에 앉았었나 봐요.
네. 음, 음.
근데 그거를 교육청에 또 애들이 민원을 제기를 한 거예요. 앉았다고 선생님이.
아니, 안, 아니면, 아니면 왜 안 돼?
어, 그 감독을 이렇게 그 성실하게 하셔야지 어디 앉냐 이거죠, 감독 선생님이.
아, 감독관이 지금 버르장머리 없다고.
어. 예.
감히 어떻게 수험생 자리에 앉냐. 이런,
전혀 오늘 진짜 선생님분들 앉으신 건 너무 부러웠어요, 정말.
아니, 예. 음. 아, 수험생이 부러웠다.
<laughs> 앉아있어서
아니, 저, 저들이 앉아있는 게 너무, 앉아서 지금,
앉아서 자는 애들 더 부러웠어요.
아, 그 정도로, 아니, 꼼짝도 못해요?
에. 꼼짝도 못하죠. 그러니까 참 뭐 시험지 나눠줄 때만 잠깐 그럴 수 있고요.
아,
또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민원이 들어오거든요.
아, 제가 매년 수능 시험을 보는데도 그걸 미처 몰랐네요.
예. 아,
저도 뭐, 저 나름대로 집중해서 이제 보니까, 어, 진짜 몰랐다.
네, 그렇죠.
그러면은 꼼짝도 못하고 거기 서 있어야 되니까,
네, 가만히 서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나마 정감독 선생님이시면 이제 도장이라도 찍으러 다니시거든요, 잠깐.
예, 예.
<laughs> 그리고, 네, 잠깐.
그거 잠깐! 그거 한, 한 번 정도 끝이잖아요.
네, 그렇죠. 도장, 그래도 도장도 좀 찍고, 그다음에 뭐, 그 이것, 이것저것 뭐 결시 인원도 쓰고, 결시자 카드 쓰고 좀 할 게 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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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런데 이제 저는 경력이 이제 많지 않으니까 부감독이에요. 그러면은 정말 나무 노름만 하고 있어야 돼요.
어.
<laughs> 아무것도 안 하고. 정말 심심하고요. <laughs> 너무너무 심심하고요.
맨, 맨 앞에서, 아, 맨 뒤에서, 아, 저, 아, 저 감독님 앞에 계시니까.
아니, 뒤에서요. 네, 그러니까 정감독은 이제 앞에 있고, 부감독은 뒤에 있고.
뒤에서, 아, 그래서 제가 맨 뒷자리에서 수능 치렀던 적이 있거든요.
네.
작년에.
네, 네, 네.
근데 뒤에 계속 한 분이 계신 거예요. 굉장히 신경 쓰이더라고요.
네. 아, 근데 그것도 또 감, 거기 지침에 있어요.
음,
감독이 자꾸 쳐다보면 학생들이 또 민원이 들어오니까 쳐다보지 말고 그냥 가만히 서 있어라.
음. 어, 맞아, 맞아.
감, 소리도 내면 안 되잖아요.
쳐다보지도 마요, 서 있어요. 그쵸. 뭐 향수도 뿌리지 말아라. 뭐 온갖 지침 다 있어요. 뭐 신발 소리 나는 신발 신으면 안 된다.
아, 예, 예.
뭐 그다음에 어,
와, 진짜 고생 많구나.
네 등등등.
아, 진짜 몰랐어요.
뭐요?
감독관님이 지금 방귀 끼면 어떡하냐.
아, 뭐 그러면 또 그것도 또
지금 방귀 끼면 안 된다. 그런 민원,
있겠죠. 만약에 꽉 끼셨다면 당연히 민원 누군가는 했겠죠.
네.
<laughs>
지금, 아니, 감독관님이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어요. 왜냐면, 그냥 시험 치러지는 입장에서 보면요. 그냥 가만히 저기서 그냥 뭐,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거든요.
음. 아. 그리고 이제 학생들 이제 뭐 관찰도 해요.
예, 예.
그래서 누가 과연 열심히 하고 있나 이렇게 보면은 아 쟤는 좀 시험 잘 보겠다 싶은 애들이 있어요.
음, 음. 어, 어, 음.
어떤 애들 잘 볼 거 같냐면은 정말 현란한 손놀림으로 계속 막 문제를 푸는 거죠.
쉬지 않고.
네, 쉬지 않고. 그리고 눈빛은 막 집중력을 번뜩여요.
어, 네. 음, 음.
막.
어,
그런 애 보면 아 쟤는 좀 잘 보겠다. 이 반은 제일 잘 보겠다 싶어요.
네,
그런데 끝까지 풀어요. 근데 보면은 약간 알쏭달쏭한 표정으로 손이 놀고 있어요.
네, 네.
그러면서 이제 잠깐 딴 데도 봤다가 풀고 이런 애들은 이제 몇 분 안 있어서 이제 엎어져 자요.
그, 근데 그게 낙서일 수도 있거든요. 제가 그런 놈들을 많이 봤어요.
아, 여- 현란한 손놀림인데 낙서에.
수능 시험장에서. 예, 현란하게, 굉장히 바쁘게, 거기서 막 소설 쓰고 있고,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. 자, 그, 아니, 그러면은 움직이지도 못하고, 옛날에는 사실 감독관님들이 항상 돌아다니고, 막 책도 읽고 그랬어요.
네, 네. 음, 그쵸. 책 읽는 거는 뭐 옛날에 뭐 수행평가 같은 거 뭐 감독할 때는 그럴 수도 있는데, 이제 수능 시험장에서 그랬다 난리 나죠.
앞에 앉아가지고 책 읽고. 음, 음, 음.
<laughs> 네.
옛날에는 진짜 그랬었거든요. 막 중얼거리는 선생님도 있고, 앉아가지고. 그, 별 선생님들 다 있었거든요.
요즘 같은 민원 시대에 그랬다가는 아주 그냥 뭐, 바로.
그, 아, 그렇구나. 어, 오늘 진짜 고생 많았어요.
네.
정말 피곤하겠다. 다 알아요. 날 감당할 수 없어. 나 다른 또 하지만 떠나간 그대를 잊는 게 다 알아요.
괜찮아, 괜찮아. 네. 네.
죄송해요.